Hello everyone. Welcome to N I V 네비게이토 주제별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주제별 성경 암송 백팔십구 절 Topical Memory System one hundred eighty Series five 그리스도를 증거함 Sharing Christ with Others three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의 위치 Believers Position in Christ. 오늘은 five thirty-five 천국 시민이 됨 Made Heavenly Citizens Made Heavenly Citizens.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But our citizenship is in heaven. 그러나 우리의 citizenship, 자, citizen 하면 city 하면 도시죠? 네, citizen 하면 시민, 시, 시민, 그 다음 ship 하면 시민권, 시민의 신분, 이런 뜻입니다. Is in heaven, be in 플러스 장소명사, 장소명사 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And we eagerly await a savior. 자, eagerly 하게 되면 간절히 갈망하는, 열심히, 진지한, 몹시 하고 싶어하는. Await, await는 기다리다, 대기하다 이런 뜻인데요. 네, 좋은 일이나 좋지 않은 일 모두에 쓰는 것은 await. 그 다음에 어, hope는 좋은 일을 기대할 때 그때는 hope를 쓰고요. 조, 좋은 일이나 좋지 않은 일이나 그럴 때는 await. 물론 회화체에서는 wait for를 쓰겠죠. 그래서 savior, savior 하게 되면 save, 구하다, 구조하다 이런 뜻도 저축하다, 절약하다도 있지만 그래서 구원하시는 분, savior. 그래서 우리는 간절히 구세주를 기다린다. 근데 from there, from there가 뒤에서 꾸미고 있죠. 거기로부터 오시는. 근데 콤마, 이건 동격의 콤마죠. 그 구주, 거기로부터 오신 구주가 누구시죠? 즉, the Lord Jesus Christ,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하늘로부터 오신, 거기로부터 오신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영 캘리그래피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But our citizenship is in heaven, and we eagerly await a Savior from there, the Lord Jesus Christ. Philippians three twenty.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그리고 우리는 간절히 구세주를 기다린다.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거기로부터 오신 두 단어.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